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휴무일 보고 어떤 상품들 준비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십구 일 월요일부터 이십오 일 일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는데요. 이십오 일 일요일에 휴무하는 지점은 구성부터 송림, 월평, 천안아산, 양산, 수원, 군포, 월계, 부천, 동탄, 수원화성, 마곡 지점이 되겠고요. 오월 이십오 일 안산 지점까지 휴무합니다. 휴무일 보시고 쇼핑하시는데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주 신세계 포인트 할인 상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육 세트 한 팩에 이천 원 할인이고요. 수박 한 통 이천 원 할인, 바프 메이플 피칸 믹스넛 삼십 그램짜리 스물다섯 개입니다. 천오백 원 할인, 미국산 초이스 살치살 리테일 팩으로 사천 원 할인, 미국산 초이스 살치살 한 팩 육천 원 할인, 숯불 무뼈 불닭발 삼백오십 그램짜리 두 개 삼천 원 할인이고요. 모둠쌈은 한 팩에 천 원 할인, 씨앗젓 일 킬로그램 이천 원 할인, 덴마크 드링킹 요구르트 딸기 칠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세 개 구성으로 천오백 원 할인, 하림 팝콘 치킨 일 점 오 킬로그램 이천 원 할인, 존쿡 델리미트 한식 모둠 소시지는 칠백이십 그램에 이천 원 할인 되겠습니다. 고독한 미식가 해물 돈코츠 나베 육수 칠백 그램짜리 두 개 구성으로 이천 원 할인, 해태 홈런볼 초코 열두 개 천 원 할인, 티젠 콤부차 파인애플은 오 그램짜리 사십 개 스틱으로 이천 원 할인이고요. 티에스 시트러스 앤 글로우 로즈마리 앤 릴렉스 샴푸는 각각 천 그램씩 이천 원 할인입니다. 유한락스 욕실용 세정제는 팔백오십 밀리리터 네 개 구성으로 이천 원 할인입니다. 해당 상품은 신세계 포인트를 적립하면서 할인받으실 수 있는 상품들이고요. 다음은 한 주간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특별 혜택입니다. 냉동 베지터블 블렌드 이 킬로그램 한 봉 이천 원 할인, 돈육 고추장 불고기 이 점 팔 킬로그램 한 팩 삼천오백 원 할인, 티스탠다드 믹스넛 점보 프리미엄 일 킬로그램 한 통 천오백 원 할인, 대림 로얄 크랩스 백 그램짜리 여섯 개 구성으로 이천 원 할인이고요. 에버콜라겐은 팔십사 정 삼천오백 원 할인, 메디힐 당근 수분진정 패드 육십 매짜리 두 개 구성 이천 원 할인, 선에너지 네 개는 육백 원 할인, 불스원 선바이저 방향제 세트 여덟 개 사천 원 할인, 캘빈 클라인 성인 풀커버 스니커즈 이천 원씩 할인이고요. 아큘레틱 swim 자켓 전품목 각 오천 원 할인 되겠습니다. 해당 상품 매장 입구에서 쿠폰 받으시거나 모바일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삼성카드 할인 상품입니다. 국내산 냉장 돈육 리테일팩으로 삼겹살과 등갈비 준비되어 있고요. 각각 삼천오백 원 할인입니다. 뉴질랜드 제스프리 선골드 키위는 한 팩에 이 점 일 킬로그램 오천 원 할인, 쫀득 치즈 찰브레드는 열두 개에 천 원 할인, 티스탠다드 프라이드 오징어는 천 원 할인, 미미네 오리지널 국물 떡볶이는 구 인분 용량으로 삼천 원 할인, 동원 면발의 신 원조 생쫄면 육 인분 용량으로 이천오백 원 할인, 국물 내기 육수 한 알 진한 사골맛으로 오 그램짜리 오십 개입니다. 삼천 원 할인, 누텔라 스프레드는 칠백오십 그램 한 통 이천육백 원 할인이고요. 박카스 F 백이십 밀리리터짜리 스무 병은 이천 원 할인, 켄트 오리지널 초극세모 칫솔 여섯 개는 천 원 할인, 크린랩 롤백 세트 중 사이즈 이백 매, 대사이즈 오백 매는 모두 합해서 이천 원 할인, 티스탠다드 파워캡슐 마흔다섯 개짜리 세 팩 구성 이천 원 할인, 디팡 냉감 쿨매트 해먹 칠십오에 오십이, 십칠 센티미터 사이즈입니다. 삼천 원 할인, 애니웨이 티피유 에어매트와 에어펌프는 오만 원 할인이고요. 사이즈는 이백에 이백육십 센티미터, 메쉬 스크린 타프는 오만 원 할인이고요. 사이즈는 이백칠십오에 이백칠십오, 이백이십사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호주산 냉장 와규 윗등심살 리테일팩은 육천 원, 만 이천 원씩 할인이고요. 트레이더스 캐시 적립 추가로 천 점 적립입니다. 무농약 새송이 한 팩에 구백 그램 천 원 할인에 캐시 천 점 추가 적립이고요. 상하목장 얼려먹는 아이스크림 초코 스물네 개 들었습니다. 삼천 원 할인에 추가 적립 천 점. 프로폴리스 맥스 오백 밀리그램 이백사십 캡슐 한 병에 삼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점이고요. 푸마 쿨캣 이 점 영 슬라이드 사천 원 할인에 추가 적립 천 점입니다. 동태 알탕 일 점 일 킬로그램 한 팩 천오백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점. 풀무원 평양물냉면 육 인분 이천오백 원 할인에 추가 적립 천 점. 벨리팜 망고앤 멜론치즈 백이십오 그램짜리 네 개 구성으로 사천 원 할인이고요. 추가 적립 천 점. 베베숲 트러스트 메가팩 팔십 매짜리 스무 개 한 박스입니다. 캡형이고요. 이천 원 할인에 추가 적립 천 점. 입둘린 썸머 동물 쿠션 육천 원 할인 추가 적립 천 점입니다. 바리스타 룰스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삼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스무 개 만 칠천구백팔십 원으로 새롭게 선보이고요. 트레이더스 캐시 천 점 추가 적립되겠습니다. 더 비엘디씨 리모컨 선풍기는 육만 사천팔백 원으로 역시 신상품이고요. 추가 적립 천 점 되겠습니다. 해당 상품들 삼성카드 결제 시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트레이더스 캐시 추가 적립은 회원분들에게만 적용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십육 일부터 진행되고 있는 트레이더스 와인 위크 행사 상품들인데요. 이십이 일 화요일까지 만나실 수 있고요. 가장 먼저 신세계 포인트 적립으로 할인받으실 수 있는 와인입니다. 피치니 메모로 빈티지 십팔 만 오천구백팔십 원, 프리미엄 엠 모스카토 다스티 디오씨지 구천구백팔십 원, 프리미엄 비브라케토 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다음은 최저가에 도전하는 와인 행사 상품입니다. 쓰리스타 바이 골든 블랑 이만 구천오백팔십사 원, 무똥까 데로제 비오마틸드 이십이 구천구백팔십사 원, 핸드픽트 쿠나와라 까베르네 소비뇽 십칠 만 오천구백팔십사 원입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하는 투핸즈 가든 시리즈 여섯 개짜리 기획상품 이십구만 구천팔백사십 원으로 벨라스, 사만다스, 맥스, 쉬라, 찰리스, 해리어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팔메이어 에스테이트 멜롯 이십일은 십구만 천팔백사십 원, 기메아 프르미에 크리앙 상블라주는 오만 구천사십 원, 샤또 카디날 십팔은 삼만 구천구백팔십사 원 되겠는데요. 모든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루이자노 샤샤누 몽라쉐 이십이, 십이만 칠천팔백사십 원, 장테팡시오 주브레 샹페르땡 비에이비뉴 이십이, 십사만 칠천팔백사십 원, 장테팡시오 부르고뉴 오뜨코트 드니루주 이십이, 오만 오천팔백사십 원, 장테팡시오 부르고뉴 알리고테 이십이, 이만 구천오백팔십사 원이고요. 해당 와인들도 모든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올드 빈티지 와인 샤또가드 무르랭 공사 사만 삼천팔백사십 원, 샤또 로장가시 공사 십삼만 구천팔백사십 원, 샤또 상트 마기리트 공구 만 구천백팔십사 원으로 모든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토마시 아마로네 델라 발폴리첼라 클라시코 육만 삼천팔백사십 원, 레볼테 델 오르넬라이아 토스카나 아이지티 이십일은 삼만 칠천오백팔십사 원, 몽페라 화이트 만 칠천오백팔십사 원, 슈미트 숀모젤 컬렉션 아우스레제는 만 이천칠백팔십사 원으로 역시 모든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다음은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서 할인받으실 수 있는 행사 상품으로 십구일 월요일부터 이십이일 목요일까지 사 일간만 지세븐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 샤르도네, 소비뇽 블랑 각각 오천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콘차이토로 그라바스텔 마이포 시라 육만 삼천오백이십 원, 슈레이더 더블 다이아몬드 이십일 십오만 팔천칠백이십 원, 부간빌 산타리타 칠만 구천오백이십 원, 샤토르피 클로조리 생오크 육만 육천칠백이십 원으로 모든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끝으로 까르빈데 페우모부터 루퍼트 로칠드 클래시크 십팔까지 이십 퍼센트 혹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 가격은 삼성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적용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십구일 월요일부터 이십오일 일요일까지 한 주간 할인하는 트레이더스 상품들 살펴봤고요. 한 주간도 알뜰 장보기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알뜰 구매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